안녕하세요. 오늘은 파킨슨에 도움이 되는 자세 진행해 볼게요. 먼저 바퀴가 없는 의자에 앉아주시고 엉덩이는 등받이 가장 안쪽까지 넣어서 앉아볼게요. 두 다리 편안하게 내려주시고 신발은 신은 상태나 혹은 양말 신은 상태, 맨발도 괜찮습니다. 최대한 두 다리는 안쪽으로 붙여서 진행해 볼게요. 목 주변을 먼저 풀어봅니다. 양손 허벅지 위나 혹은 아래로 내려주시고 깊게 숨 쉬면서 자세 진행해 볼게요. 먼저 고개를 아래로 툭 숙이셔서 뒤통수가 바닥 쪽으로 내려가게 턱을 쇄골 방향 쪽으로 당겨보세요. 아래에서 먼저 좌우로 천천히 움직이면서 목 주변 풀어줍니다. 왼쪽으로 세 번, 오른쪽으로 세 번 턱으로 큰 원을 그릴 거예요. 숨을 마시면서 턱 끝으로 큰 원을 그린다고 생각하면서 천천히 진행해 주세요. 숨을 깊게 마실 때 턱끝이 올라가고 내쉴 때 천천히 아래로 내려가면서 어깨가 따라 올라가지 않도록 해주세요. 두 다리는 최대한 안쪽으로 모으셔서 아래 복부도 등 쪽으로 당깁니다. 반대편으로 세 번 이어가실 때 왼쪽 하셨을 때와 또 어떻게 다른지 살펴보세요. 숨을 마실 때 턱끝이 올라가고 내쉴 때 천천히 아래로 내려가도록 눈은 감으셔도 되고 편안하게 뜨고 계셔도 돼요. 세 번씩 다 하셨으면 고개를 아래로 툭 숙여서 호흡 고르시고 천천히 고개 들어서 올라옵니다. 동작 마무리하겠습니다. 다음 동작은 목과 어깨, 팔 전체를 이완시키는 동작입니다. 같이 해보겠습니다. 두 다리 편안하게 앉아주시고 의자에 등받이 쪽으로 등을 최대한 넣어볼게요. 숨을 깊게 마시며 허리를 곧게 펴시고 내쉴 때 왼쪽으로 고개를 툭 내려가 봅니다. 왼쪽 귀와 왼쪽 어깨가 가까워지게, 대신 왼쪽 어깨가 올라가지 않도록 어깨는 최대한 끌어서 내려가 보세요. 오른팔을 오른쪽 바닥 방향으로 아래로 끌어서 내려놓습니다. 숨을 깊게 마시고 왼손 들어서 오른쪽 귀 위를 감싸세요. 자, 이제 오른팔은 바닥 쪽으로 최대한 끌어내리셔서 지금 오른쪽 귀와 어깨, 팔선이 길게 멀어진 걸 느껴봅니다. 자, 숨을 마시며 오른팔 어깨 높이까지 올라오셔서 오른쪽 벽면을 향해서 길게 뻗어보세요.
숨 깊게 마시고 내쉬는 호흡에 바닥 쪽으로 손끝 끌어서 내려갑니다. 두 번 더 진행해 볼게요. 숨 마시고 손끝 팔 전체를 손가락 방향으로 뻗어서 내쉴 때 아래로 내려가세요. 이때 목에 힘을 툭 푸시고 숨 마시고 오른팔 멀리 내쉬며 천천히 아래로. 자, 턱끝 쇄골 방향으로 당기셔서 왼손 푸시고 아래. 반대편 가볼게요. 오른쪽으로 숨 깊게 마시며 자세 바르게 앉아보시고 오른손 귀 위를 감싸서 숨 마시고 천천히 목을 길게 옆으로 내려놓습니다. 왼팔 아래로 끌어내리셔서 호흡 한번 고르세요. 숨 마시면서 왼팔 올라갑니다. 어깨 높이까지 올라오셔서 나머지 손가락을 쫙 펴시고 호흡을 내쉬면서 아래로. 자, 숨 깊게 마시면서 팔 전체에 순환이 되는 걸 느껴보세요. 호흡을 내쉬면서 천천히 표정도 편안하게 숨 마시고 목, 발 전체 손끝까지 연결되는 선을 느끼며 천천히 돌아옵니다. 자, 양손 허벅지 위에 내려두셔서 고개 아래로 툭 숙일게요. 천천히 고개 드셔서 올라옵니다. 동작 마무리하겠습니다. 다음 자세는 양쪽 옆구리에 이완을 만들어주는 자세입니다. 함께 진행해 볼게요. 두 다리를 서로 붙이셔서 시작해 보세요. 왼손 오른쪽 허벅지를 누르시고 숨을 마시며 오른팔을 길게 꺼냅니다. 내쉴 때 왼쪽으로 기울기를 천천히 아래로 내려가 볼게요. 그때 오른쪽 엉덩이가 들뜨지 않게 바닥 쪽으로 꾹 눌러서 허리가 뒤로 가지 않게 펴서 올라오세요. 자, 천천히 손 바꿀게요. 숨 마시며 왼팔 올라오시고 오른손 허벅지를 누릅니다. 내쉬면서 오른쪽으로 길게 내려갈 때 양쪽 엉덩이 누르시고 숨 마시며 양팔 위로 양쪽 두 번씩 더 가볼게요. 호흡을 내쉬면서 처음보다 조금씩 더 아래로 내려가실 수 있는지 확인해 보시고 숨 마실 때 위로 허벅지 들뜨지 않게 꾹 누르시면서 두 다리도 최대한 벌어지지 않게 해볼게요. 자, 숨 마시면서 위로 호흡을 내쉬고 자, 옆구리가 길게 이완되는 걸 느껴보세요. 자, 숨 마시면서 두 다리 다시 한번 붙이시고 허리를 곧게 옆으로 쭉 내려가 볼게요. 자, 숨 마시면서 양팔 위로 팔 천천히 아래로 내려가 볼게요. 숨 깊게 마시면서 호흡 정리해 보세요. 동작 마무리하겠습니다.
다음 동작은 허리의 이완을 도와주는 자세입니다. 의자의 중앙 정도까지 앞으로 한번 나와 볼게요. 두 다리는 최대한 붙이시고 양손 깍지 끼셔서 천장 방향으로 기지개 피듯이 쭉 올라오세요. 호흡을 내쉬면서 가슴 앞으로 팔을 밀고 등을 뒤로, 등받이 쪽으로 쭉 밀어봅니다. 숨을 마시면서 양팔 위로 곧게 세우세요. 호흡을 내쉬면서 팔 가슴이나 배 앞쪽으로 뻗으며 등 뒤로. 그때 어깨 올라가지 않도록 내려주시고 숨 깊게 마시면서 두 다리 붙여서 기지개 쭉 펴봅니다. 시선은 정면 보시고 호흡을 내쉬면서 고개까지 아래로, 등받이 쪽으로 허리가 닿게 꾹 눌러가 보세요. 숨 마시면서 위로, 호흡을 내쉬고 앞으로. 자, 마지막 한 번 더 가볼게요. 숨 마시면서 아랫배 당기시면서 허리도 곧게 펴집니다. 숨 내쉬면서 등 뒤로 쭉 끝까지 밀어보세요. 자, 숨 마시면서 올라오시고 팔 아래로 천천히 풀어서 내려가 봅니다. 깊게 호흡하시고 동작 마무리 해보겠습니다.